자, 관계사. 우리 뭐 또 품사 이야기 나옵니다. 그지? 단어. 단어라는 거, 품사라는 거. 자, 단어가 구가 되었다가 문장이 됩니다. 문장이 되는데, 이 단어가 문법적으로 품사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 품사가 기본 품사들, 응용 품사들, 뭐 기타 품사들 이렇게 나뉘어졌어요. 기본 품사는 뭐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 대명사까지 해서 5가지 품사들 이야기했었고, 우리가 지금 계속 해오고 있는 건 응용 품사입니다. 이권 교재에서. 응용 품사에서는 연결을 시켜주는 단어, 연결사와 그다음에 준동사가 이제 주를 이룰 건데, 연결사가 우리 지난 시간까지 봐온 전치사, 접속사죠. 그죠? 그 다음에 오늘부터 볼 관계사가 연결을 시켜주는 품사라고. 전치사가 단어와 단어를 연결시켜주고, 접속사나 관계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줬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접속사 봤는데 접속사는 완벽한 두 문장 연결시켜줬어. 관계사와의 차이점은 얘는 완전한 두 문장인데 관계사는 좀 불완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준동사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 그 다음 시간부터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관계사의 종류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까? 관계사가. 관계사. 일단 관계대명사 있겠죠. 그죠? 관계대명사. 관계사라는 말 자체가, 관계사라는 말 자체가, 관계라는 말 자체가 뭐의 줄임말이다라고 보시면 되냐면, 접속사와 어떤 연결시켜주는 접속사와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명사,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접속사와 명사 두 단어를 하나의 단어로 만든 거, 그게 관계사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관계 대명사는 뭐겠어요? 접속사와 대명사. 그죠? 그 다음에 관계 부사는 뭐겠어요? 명사긴 한데 접속사와 부사 개념. 또 복합관계사라는 거 있죠? 복합관계사. 복합관계사도 두 가지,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 부사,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기타, 유사관계사, 유사관계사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이야기들을 건들고 주로 이제 관계대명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를 할게. 펜을 뒤집으세요. 뭐. 펜을 뒤집으라고? 이렇게? 뭐야? 방금 봤냐? 펜을 뒤집으라는데? 뒤집어지네. 이게 갑자기 컴퓨터가 지 맘대로 막 업로드를 하기 시작하더니 내가 쓰던 판이 아니라 갑자기 새로운 판이 나왔어. 어? 그것이 뭐 거의 자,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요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먼저 좀 이야기를 해보면, 관계대명사 표 하나 있었죠. 중등부 때 수차례 그렸겠죠? 어? 그죠? 관계대명사가 요로 표 안에 그냥 다 들어가잖아. 주격, 소유격, 목적격 기억납니까? 그죠? 그러면서 요 선행사가 사람이냐, 사물이냐, 또는 동물이냐, 그죠? 그 다음에 상관없이 쓰느냐에 따라서 정해지죠. 그 다음에 선행사 자체가 없이 두 문장을 좀 불완전하게 연결시켜 주는 거. 이거 다 적을 수 있죠, 그죠? who부터 해서 여기 뭐 whose, who나 whom 들어갈 것이고, <coughs> 여기 뭐 which 자리, 그 다음에 여기 뭐 that 자리. 선행사 없이 두 문장 연결시켜 주는데 좀 불완전한 관계대명사 뭡니까?
네.
네, 선행사 없이 두 문장을 연결시켜 주는 관계대명사.
What?
어?
Why?
What 되겠죠, 그죠? What 자리. 여기 뭐 없고 뭐 이렇게 되잖아, 그죠? 요거는 뭐 다들 알 거라고 생각하고, whose, of which까지. 여기 이제 중학교 때 계속 이렇게 그렸던 거고요. 그 다음에 주격관계 대명사가 뭐다? I know a boy. 내가 한 소년을 아는데 그 소년이 잘생겼잖아. 그래서 handsome해. 그죠? 두 문장일 때 접속사 뭐 and 같은 걸로 연결시키면 그냥 연결된 거야. 그죠? 접속사는 완벽한 두 문장을 연결시켜 준 건데 이렇게 같은 단어들이 있을 때 접속사로 연결시키지 말고 고마 생략하면서 말의 효율성을 위해서 생략하면서 연결시켜 주자 해서 나온 게 관계대명사라고, 관계사라고, 그죠? 그래서 얘 없어지면서 어떻게 되니? I know boy 된 다음에 연결시켜 주고 얘 없어지고 is handsome 이런 식으로 됐잖아. 맞나요? 그러면 뭐예요? 얘가 선행사가 되고요. 이 선행사가 뒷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했느냐가 격을 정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주어 자리에 역할을 했잖아. 그래서 선행사가 a boy니까 사람이고 주어 역할을 했으니까 뭐 who를 적네. 상관없이 쓸 수 있는 that을 적네. 그것이 다 이해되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지? 자, 그 다음에 뭐 소유격 관계대명사 어떻게 씁니까? He entered the house 했단 말이야. 그가 그 집에 들어갔어. 그리고 그 집에 지붕이 어때요? 그 집에까지 적을 필요가 있나?
Its roof is red 합시다. 문장 두 개예요. 문장 두 개고 공통된 단어가 있습니까? 하나? 공통된 단어가 있어요, 없어요? 아까 전에 쉬는 시간에 그렇게 동글동글 하더니 지금 갑자기 비련의 여주인공이 돼가지고 혼자 막 지금 슬퍼 지금.
아니, 저 빛 때문에 눈이 아파요.
일로 와. 일로 오면 돼, 여기. 일로 와. 책상에 이렇게 내가 들어줄까? 공통된 단어가 뭐가 있나요?
The house.
The house랑 its랑 같은 놈 아니야? 그죠? 그것의 지붕이 빨갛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얘 없어지는 거죠. 얘 없어지는데, 자, 포인트는 he entered the house 했단 말이야. 얘가 이제 선행사가 되고요. 연결시켜주고, 그 다음에 얘만 빠지면 roof is red가 돼요. 근데 이건 뭐예요? 소유격이 빠졌었죠? 그죠? 소유격이 빠졌으니까 선행사 사물의 소유격 whose라든지 of which라든지 이런 거 적을 수 있겠다. 됐죠? 그죠? 또 뭐, 이렇게 I know a man. 내가 한 남자를 알고요. 너는 만났잖아. You met him. 그를 만났죠. 뭐 어제 합시다. 라고 했을 때 또 동일한 대상이 이 남자랑 그랑 같은 놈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없어지고요. 없어진 얘가 뭐냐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 목적어잖아. 그러니까 연결시켜 주는 게 선행사 사람의 뒷문장에서 얘 빠지고 빠져야 됩니다. 그죠? You met 빠지고 yesterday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러면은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자리에 who나 whom이나 that이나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겠다. 여기까지가 기본이었고 요게 관계 대명사다. 요게 관계 대명사입니다. 관계 대명사고 어떻게 이야기했었냐면 관계사를 해석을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뒷문장 좀 갈로를 쳐라. 갈로를 쳐버리고 해석 자체가 앞에 있는 이 명사를 어떻게 꾸며주듯이 해석하셔라. 왜냐하면 관계대명사 문장의 기본은 뭐냐면 얘들이 형용사 문장입니다. 형용사절이야. 형용사절. 형용사는 뭐야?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뒷문장 자체가 얘를 꾸며주는 거야. 꾸며주는. 그게 관계사의 기본 역할이에요. 그래서 나는 안다 한 소년을 끊지 말고 나는 안다 잘생긴 소년을. 그는 들어간다 지붕이 빨간 집에. 나는 안다 네가 어제 만난 남자를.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는 게 가장 정확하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뭐냐면 만약에 여기에 콤마가 요렇게 딱 있다 라고 하면 요거 뭐예요?
<coughs> 계속적인 용법이 되죠. 방금까지 콤마가 없는 거는 우리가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준다라는 표현을 뭐 영어 문법적으로 한정적이다라는 표현을 쓰거든. 그지? 그래서 한정은 뭔가 이렇게 구분 막 이렇게 가두는 거잖아요. 그죠? 한정. 이거의 반대적인 개념으로 계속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콤마가 이렇게 있는 순간 이건 뭐라 그랬노? 문장이 여기서 끝났다라고 보셔야 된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된다. 그래서 해석 자체를 이렇게 따로 해석, 따로 해석. 여기까지 끝나고 그 다음 다시 해석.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한정적 용법과 계속적 용법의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다. 본문 내용에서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그거 이야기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관계대명사는 공통된 대상이 있어서 그 뒤에 거 없어지면서 연결을 시켰단 말이야. 관계부사는 뭡니까 그러면? 관계부사는 관계부사 뭔지는 알죠? 뭐 시간 개념 when, 장소 개념 where, 그죠? 뭐 이유, 방법 네 가지 있잖아요. 그죠? 그 네 가지가 있는 게 관계부사인데 관계부사도 똑같이 두 문장을 연결시켜줘요. 그 다음에 똑같은 어떤 명사 대신 명사를 빼면서 대신 시간 개념이면 when을 쓰고 장소 개념이면 where를 쓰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죠? 근데 그게 관계대명사 따로 관계부사 따로가 아니고 똑같아. 똑같은데 관계부사라는 거는 관계대명사에 언제 전치사가 있는 경우 라고 보시면 돼요. 전치사가 있어서 만약에 어떤 뒤에 단어가 in 뭐 여기 어떤 house였다. 그 다음 뒤에는 in the house였다 라고 한다면 공통된 house를 없애주고 in이라는 전치사만 남잖아요. 이 전치사가 문장 중간으로 가서 뭐 in which 이런 식으로 되더라 이가. 그죠? 요때의 which는 뭐예요? 원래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빠졌으니까 관계대명사 목적격하고 똑같은 거야. 관계부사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알겠죠? 관계대명사 목적격에서 시작하는데 in which가 되는 순간 아, 이거는 좀 이거 자체가 너무 불완전하다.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가 오는 경우 자체가. 그래서 그냥 한 단어짜리로 만든 거, 새로 만든 거, 그게 뭐 when, where, why, how의 개념이다. 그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특히 이제 그 전치사 뒤에 오는 목적격에서 시작돼서 플러스 전치사의 개념이 있는 거, 그게 관계부사예요. 복합관계사 뭐였습니까? 복합관계사. 뭐 어떤 게 복합관계사죠? Ever 붙이는 거 있잖아. Ever. 뭐 한 종류 여섯 가지 정도 있잖아. 그죠? Whoever, whatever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Whenever, 그죠? Wherever. 그래서 관계 대명사에서 ever 붙이는 거 세 가지. 관계 부사에서 뭐 wherever, whenever, however 세 가지 해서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 부사 뭐뭐든지 정도의 의미가 기본. 나머지 이제 기타는 좀 봐주시면 되고.
요게 전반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죠? 여기에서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봐야 될 거는 관계대명사 that을 언제 쓰느냐 쓰지 않느냐. 그 다음에 또 뭐 있니? 관계대명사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 있었는데 그 생략할 수 있는 경우. 그 다음 또 포인트는 요거 전체를 좀 같이 가주셔야 돼. 같이 보셔야 되는데 얘들 전체를 같이 보셔야 되는데 관계대명사 자리니 관계부사 자리니 그거는 뒷문장이 관계사 자체는 좀 불완전하다 그랬어요. 맞죠? 근데 관계부사는 어쨌든 간 전치사 뒤에 명사가 빠진 거잖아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빠졌으니까 해석은 돼. 관계부사는. 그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자리니 관계부사 자리니는 뒷문장 해석이 완벽하게 되니 안 되니의 차이. 그죠? 그 다음에 복합관계 대명사 자리니 마찬가지 복합관계 부사 자리니 이런 것들 비교할 수 있겠고, 관계대명사 중에서 이제 요 what 같은 거 있었죠? What이 뭐뭐 하는 것 정도로 해석되면서 뭐뭐 하는 것 정도로 해석되면서 뭐랑 비교를 많이 했노? 접속사 that하고 비교를 많이 하죠. 그죠? 명사적인 역할을 하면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도 되니까. 근데 포인트는 what은 뒷문장이 불완전해. that은 접속사로서 뒷문장이 완전해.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죠? 뭐 구체적으로 다 할 겁니다. 할 건데 전반적인 내용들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고 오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그래서 <clears throat> 116쪽 관계 대명사까지는 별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죠? 관계 대명사. 같은 대상이 있을 때 특히 주격 관계대명사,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에서 나왔는데 선행사 잘 보셔야 되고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어쨌든 간에 주어 자리가 빠졌기 때문에 뒷문장만 보셔도 알죠. 그죠? 동사부터 시작하겠지 뭐. 그지? 동사부터 시작하면 무조건 주격 관계대명사 자리다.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문장에 목적어가 빠졌으니까 주어 동사는 살아있습니다. 맞지? 주어 동사 살아있고 그 다음에 뭔가 불완전한 거야. 목적어 자체가 빠진 거예요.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중에서 전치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경우 전치사 뒤에도 명사가 빠졌다는 이야기니까 그 명사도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지. 다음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의외로 이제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많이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어법적인 문제에서 나오면 아, 소유격 관계대명사인지 목적격인지 막 이렇게 찾는 경우들이 있던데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앞에 있는 이 선행사를 뒷문장에 넣어보셔야 돼요. 이 선행사가 주어 자리인지 목적어 자리, 특히 이제 주어 자리는 알 거고 목적어 자리인지 이 선행사의 해서 말이 이어지는 게 맞는 건지 그렇게 판단해 주셔야 된다.
뭐 의문사와 관계대명사 who의 차이는 당연히 의미적인 부분이 제일 크겠지. 자, 117쪽에 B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117쪽에 B번.